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봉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봉수님께서 해주실 이야기 어떤 이야기일까요? 오늘 처음 참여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많이 긴장하고 계실 텐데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자, 오늘 봉수님께서 시들무에 이렇게 또 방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일단은 오늘 해주실 이야기 귀신에 관련된 이야기이긴 해요. 그죠?
이게 관련은 되어 있는데, 사실 그 귀신이 완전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기보다는 제가 대학교 때 만난 언니를 통해서 아, 진짜 귀신이란 게 있기는 있구나, 요 정도를 알게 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길이십니다.
봉수예요.
이 언니를 알게 된 거는 이제 대학교 때니까 10년이 조금 넘었어요.
네.
그 언니가 지금은 무당 일을 제대로 하는데 그때는 그런 거는 아니었고 대학 가서 그 언니를 처음 본 건데 저희 학교가 이제 되게 유명한 학교였어요. 근데 그게 이제 부모님들이 야 만세 이런 거는 아니고 야 좀 핫한 언니가 오빠들이 많다.
아, 예. 아, 그런 쪽으로.
그래서 네, 그런 쪽으로 이제 유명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언니가 진짜 입이 떡 벌어지게 이쁜 거예요.
어이구야, 예.
같은 여자가 봐도 와, 씨 완전 장난 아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쁜 거는 이쁜 거고 뭐 제가 먼저 다가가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저도 학교 생활을 잘 하다가 다른 학교나 학과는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희 과 특성상 좀 약간 몸 쓰는 실기 시험이나 뭐 대회 이런 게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막 인싸까지는 아니더라도 사람들이랑 두루두루 잘 친해야 되겠고 이게 반대로는 그러면 사람들이랑 조금이라도 뭔가 틀어지면 일이 잘 안 되고 뭐 할 수도 없고 좀 어렵겠죠. 그래서 이제 다들 애들이 모나지도 않은 것도 있고 잘 다니는데 이상하게 그 언니가 혼자 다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이상하다. 그 언니 몇 번 얘기를 해봤을 때는 그렇게 뭐 성격이 모난 것도 아니고 그냥 괜찮은데 왜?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솔직히 이쁘고 잘생기면 말로는 막 질투한다 재수없다 이래도 실제로는 호감은 일단 먹고 들어가잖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예.
그래서 이상하다. 근데 뭐 그건 그거고 뭐 나는 나대로 그러니까 과 생활 잘하면 되니까. 그러다가 저희가 분기별로 이제 실기 시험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같이 다니던 무리가 5명 정도 됐어요. 5명 정도 되면 이제 실기는 거의 2인 1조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여러 명이서 이렇게 이루어지긴 하겠는데 갑자기 그때 당시 과제가 2인 1조였고 저희가 무리가 5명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5명이면 이제 2명 빠지고 2명 빠지면 1명 남네? 그래서 애들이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laughs> 귀찮고 뭐 이런 거 해야 되냐 생각을 해보니까 야 그럼 뭐 아 그래 그 무당 언니 혼자 다니니까 내가 그 언니한테 말해가지고 할게.
뭐 너네들은 그러면 이 두 명씩 두 명씩 해라 하니까 일순간 갑자기 싹 조용해지는 거 알죠? 뭐 귀신 지나갔다는 식으로 갑자기 싹 좋아지면서 저를 쳐다보더니 말을 안 하길래 아니 왜 그래?
<laughs> 예. 예.
왜 그렇게 봐? 뭐 그 언니 뭐 이상해? 뭔 일 있었어? 있었긴 했더만요. 그래서 그 왜 사람들도 이제 다니다 보면 그런 애들 있잖아요. 막 촐랑거리고 무리해서 뭐 소식도 빠르고 입도 싸고. 이제 촐랑이한테 한번 제가 살살 긁었어요. 아 그래 뭐 야 그러면 뭐 있냐, 촐랑아 네가 좀 소식 빠르지 않냐. 아니 뭐 한두 명이면 모르겠는데 너네 다 그러니까 나 좀 무섭다, 이상하다, 뭔 일 있었냐 하니까 촐랑이가 아 너 그때 개강 파티 때 안 와서 모르지. 그래서 왜 뭔 일 있었어 하니까 개강 파티 때문에 술을 다 처음 먹는 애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뭔가 있었겠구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언니가 갑자기 술을 먹다가 그 의자가 날아갈 정도로 빡 일어나더니 그 저희 과대한테 막 쿵쿵쿵쿵 하고 다가가더래요.
예?
다가가서 그 언니가 갑자기 과대의 어깨를 빡 잡으면서 흔들면서 니네 아버지 일 그만두시지 않았냐. 그만두신 거는 그만두신 건데 차라리 다른 뭐 경비 일이라도 해라. 그 사업하려고 그러시는 건 아닌 것 같다.
어?
이렇게 갑자기 박았다는 거예요, 그 언니가. 근데 웃긴 거 이제 사람들도 있고 그 과대가 남자애였으니까 아 그냥 좀 누나 취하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앉으세요 하는데도 아랑곳 안 하고 아니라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너 그렇게 아빠한테 말해야 된다고 이러면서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일순간 다 난리가 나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거기서 못 참고 과대가 그 언니를 탁 밀치면서 막 욕하면서 아니 내가 지금 참아주니까 뭐 된 줄 아냐. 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 이런 식으로 해서 개강 파티도 그때 똥이 나고 이제 난리가 났었다더라. 그래서 아 그래? 근데 그런 일이 있으면 솔직히 아 그냥 취해서 그런가 보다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지 않나. 그거 갖다 과 전체가 막 그 언니를 다 피하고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맞는데 그 촐랑이 하는 말로는 아니 그래 우리도 솔직히 그러고 싶진 않지.
네.
그래서 막 그 언니 혼자 다니는 거 안쓰러워서 몇 명이 막 다가가서 도와주고 그런다고 해도 어느 순간 보면 그 애들이 다 피하더라. 그리고 막 말로는 뭐 정색하면서 갑자기 뭐 집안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술 먹고 싶다 해서 자기 집으로 부르고 그러면 막 집에 이상하게 좀 빨간 조명? 뭐가 이렇게 있다더라. 그래서 애들 다 피한다더라. 이런 소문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뭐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근데 그건 그거고 그냥 됐어. 나 뭐 그런 거 믿지도 않고 그냥 뭐 뭔가 있었겠지. 뭐 술을 먹거나 <laughs> 그랬겠지. 그냥 과제는 과제니까. 그리고 이제 그 언니한테 제가 다가간다. 언니 저희 과제 그런 게 많아요. 그거 같이 하자. 언니 혹시 짝 정했냐. 뭐 저희가 이제 다 홀수라서 안 맞아서 그러는데 언니 저랑 같이 하실래요? 하니까 그 언니가 대답도 안 하고 그냥 앉아서 <laughs> 저를 이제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는 듯이 그래가지고 빤히 보길래 아니 언니 저 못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해요 하니까 한숨을 갑자기 후 하고 쉬더니 그래 그러자 해 이러길래 진짜 좀 기분이 많이 나빴는데 그래도 이미 그렇게 하기로 한 거 같이 잘하고 결론은 잘 끝났는데 이제 언니가 그러더라고요.
네.
봉수야, 나 너 덕분에 그래도 좀 이거 잘 했는데 내가 너한테 보답을 해야 되겠지? 라고 하길래 그냥 뭐 그렇게 부담 안 가져도 된다. 나도 언니랑 일해서 뭐 편했다 했는데도 언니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너한테 도움을 받았으니까 나도 너한테 도움을 줘야 돼. 이러는 거예요.
네.
사실 기대를 안 한 건 아니었죠. 이 언니가 혹시 뭐 선물이나 뭐니 뭐니 이런 걸 주나 그런 걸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아니고 갑자기 언니가 여기서 말할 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뭐 너 술 좋아해? 술 한잔 할래? 이래서 그래 같이 가자. 술 한잔 하자 하고 했는데 처음에는 뭐 그렇게 뭐 얘기를 한 건 아니고 너도 내 소문 들었지? 그래서 아는 척을 어떻게 해요? 나 들었어. 어떻게 알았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언니 나는 모르겠다. 내가 뭐 그렇게 애들한테 관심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언니가 아, 뭐 네가 모를 거는 아니고 그걸 물어본 건 아니고 그냥 너 혹시 자궁이 안 좋아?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래서 뭔 소리지? 이게 갑자기 여기서 내 자궁 얘기가 나온다고? <laughs> 하다가 아니 그래서 언니 그래 뭐 안부를 이상하게 물어보네.
<laughs> 그렇지. 자궁은 괜찮나?
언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왜? 이러니까 아니야 너 자궁도 안 좋고 뭐 너네 엄마도 자궁이 안 좋고 근데 이게 웃긴 게 내가 보이는 게 있어서 물어보는 건데 너 진짜 괜찮아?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이게 갑자기 이런다가 아 뭐 그래 언니 말해봐 뭐 나도 궁금하긴 하다 하면서 모른 척을 계속 했는데 하여튼간에 갑자기 그렇게 솔직히 좀 기분이 좋은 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그래 나도 술 좀 먹고 알딸딸 하겠다. 얘기 좀 들어보자. 언니 그러면 내가 자궁이 안 좋은 게 왜? 왜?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하니까 언니가 아니 너 뒤에 애기 귀신 따라다녀. 근데 네 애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러길래 당연히 내 애는 아니겠지만 왜 갑자기 무슨 애기 귀신?
네.
이러니까 이제 언니가 너 니네 엄마나 할머니나 아니면 너희 여자 형제나 근데 내가 보기에는 너한테 그러는 거 보면 너희 부모님 쪽 같아.
어.
혹시 유산이나 그런 걸 하셨니? 이런 식으로 하길래 그래서 여기서 좀 기분이 전 너무 나쁘죠. 갑자기 이게 엄청 친하고 아니면 가족 관계에서도 이런 말 하면 되게 기분이 나쁜데 그래서 박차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 언니가 잘 생각해. 너 여기서 이렇게 가면 너 더 힘들어져. 이러면서 언니 좀 적당히 해. 이건 아니지 않아. 나도 솔직히 말해서 언니한테 생색낸 건 아닌데 나는 언니 과제도 도와주고 그렇게 한 건데 그러면 안 되지 않냐. 솔직히 이건 아니지 하니까 언니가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죽은 애면 상관이 없는데 뭔가 생긴 게 그냥 죽은 애가 아닌 것 같아.
얘 생긴 게 멀쩡하지도 않아가지고 아마 그 안 좋은 그게 있었던 것 같아 해가지고 부글부글 끓죠 저는. 그래서 아 언니 더 할 말은 없고 이제 나도 언니랑 뭘 할 그건 아닌 것 같아 하고 박차고 나왔어요. 근데 제가 아까 그 촐랑이 말로 개강 파티 안 갔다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제가 몸이 안 좋은 거는 맞아요. 그 여자들이 날이 평균적으로는 빠르면 초등학교 고학년 아니면 뭐 느리면 중학교 뭐 그때 한다는데 저는 수능 끝나고 그렇게 정말 정말 늦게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도 막 진짜 기절도 할 정도로 너무 심하고 규칙적이지도 못하고 근데 이 정도면 뭔가 호르몬에 문제가 있다든지 아니면 더 다른 게 있다든지 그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것도 아니었고 뭐 원인 없다니까 저는 어떻게 해요. 뭐 그냥 참아야지. 근데 사실 뭐 안 좋은 건 안 좋은 건데 반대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런 사례가 정말 많잖아요. 정말 많고 그래 뭐 다 그렇게 사는 거겠지 하고 그냥 약 먹으면서 참았다가 그때 그 언니 말을 들어보니까 원인이 그게 아니라면 그리고 그 언니가 그 과대도 갑자기 이제 개강 파티하고 여름방학 때 직전에 갑자기 휴학을 해버렸으니까 그게 사실 군대 가는 것도 아니고 사실 군대 갈 거면 입학하자마자 바로 휴학하는 경우가 많나?
아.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이제 그게 아빠 사업이 좀 실제로 크게 망했다.
아.
그래가지고 자식 이름으로도 대출도 땡기고 뭐 그랬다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만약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원인이 그게 아니라면 그 언니가 그 과대 일도 그렇고 좀 진짜 무당인가 해서 맞춘 거라면 그냥 궁금하잖아요.
네.
그래서 진통제도 안 들어서 그 전부터 이제 계속 스트레스 받고 이제 일주일은 아무것도 못하고 통으로 날리니까 그 언니한테 이제 술도 먹었겠다? 다시 전화를 걸어가지고 반신반의하면서 물어봤어요. 그럼 언니 솔직히 나 아까 기분 많이 나빴는데 뭐 엄마 일까지는 나는 솔직히 모른다.
네.
근데 나 기분 진짜 나쁜데 다짜고짜 그렇게 들이받아 버리니까 근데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건데 언니 뭐 무당이냐 신 받았냐 대놓고 물어봤어요.
오, 오.
뭐 저도 그런 말을 들었는데 근데 이제 그 언니가 말로 자기가 어릴 적부터 꿈에 어떤 할머니가 나오는데 뭐 너는 신의 힘으로 사람들을 도와야 하고 뭐 그런 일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같은 꿈을 꾸었다. 그래서 정식으로 신을 받은 거는 아닌데 뭔 일이 일어날 사람들을 보게 된다면 갑자기 그 할머니 목소리가 머릿속에 그거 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떠오른다. 근데 너를 만났을 때도 갑자기 쟤 뒤에 애기 있는데 그 제 애기 아닌 것 같다. 한번 물어보라. 이런 식으로 머리가 떠올랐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정식 무당은 아니라는 거고 그 언니는 이제 정식 무당은 아니니까 그냥 뭣도 없는데 그렇게 나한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렇게 말한 거 기분 나빴으면 미안한데 갑자기 미안한데 이제 더 할 얘기는 없다 하니까 그 언니가 너는 술 먹으면 안 되겠다 이러는 거예요. 끝까지 이런 식이구나. 내가 술 취해서 이런 거고 이렇게 말한 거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그날 집에 갔어요. 근데 그때가 제가 사실 20살이었고 가을이었으니까 개강 파티도 못 갔고 그래서 술을 사실은 그날 처음 먹어봤는데 그날 이제 열받아서 집에 들어가서 맥주를 사고 완전 취할 때까지 먹었죠.
예.
전 제 주량도 몰랐으니까.
네.
그렇게 먹다가 잠이 들어버렸는데 이제 애기 관련 꿈을 되게 많이 꿨는데 뭐 원래 애기라고 하면 되게 귀엽고 막 사랑스럽고 그런 느낌의 꿈이었다가 갑자기 오늘은 얼굴이 막 그 나무 껍데기 색? 그걸로 일그러졌다고 해야 되나?
아.
그 완전 눈물은 없는데 그냥 완전 일그러졌다는 얼굴로 막 머리카락은 다 탄 것 같고 그 6살, 7살 정도 된 애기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달려드는 거예요, 저한테. 근데 이제 저를 공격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저한테 막 이제 껴안으려고? 안아달라는 식으로 소리를 막 지르면서 하길래 근데 그거는 그건데 이제 막 그런 애가 저한테 달려드니까 너무 당황하잖아요, 저도.
네.
그래서 저도 계속 밀치고 왜 이래 너 누구야 이러면서 밀치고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도 계속 달려들다가 그러고 깼는데 웃긴 게 제가 이제 혼자 술을 먹으면서 그때 핸드폰을 보다가 잠이 들었는데 시간이 한 3, 40분밖에 안 지난 거예요. 그러고 꿈을 꾸고 그러고 깼는데 이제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아, 그 언니한테 이상한 소리 들어가지고 내가 그런 꿈을 꾸나 보다 하고 말았는데 그 이후로 저희가 이제 실기 과제도 끝나고 이제 시간이 남으니까 과 파티도 하고 애들끼리 만나서 술도 먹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연속으로 술을 먹었는데 아무리 제가 술 기운에 술 먹고 그런 안 좋은 소리를 들었다고 해도 같은 꿈을 계속 연속으로 꾸는 거는 좀 이상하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3일, 4일, 4일, 5일 이런 식으로 꾸니까 제가 와 이거 꿈도 소름 끼치는 것도 소름 끼치는데 잠을 못 자서 미쳐버리겠다.
예.
이거 진짜 눈 캥해가지고 이거 사람 사는 게 아니다 하다가 딱 생각난 게 아, 그 언니한테 한번 그냥 그때 땡판 놓고 간 거 미안하다 하고 그냥 물어보자. 뭐라도 잡아보자. 뭐 이거 갖고 제가 뭐 병원을 가고 그럴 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언니한테 딱 전화를 하자마자 봤더니 언니가 어? 이제야 전화를 하네? 해서 언니 뭐 알고 있는 게 있는 거야? 보통 받으면 여보세요? 무슨 일이야?
웬일이야.
이런 식으로 하지. 어? 이제야 전화를 하네? 이래서 뭐지? 언니 내가 전화할 거 알고 있었어? 하니까 나 그때 말했잖아. 너 술 먹지 말라고. 너처럼 약간 그런 사주가 뭐 이렇게 있는데 뭐 그런 애들은 술을 먹으면 귀문관살?
아.
그게 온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너는 먹으면 안 된다. 그래서 아마 너도 보지 않았냐. 그러길래 언니 내가 뭘 본 줄 알고 그러냐. 이래서 언니가 너 내가 말해줘야 돼? 그때 그 너 뒤에 있었던 애기가 너한테 왔잖아. 너한테 안아달라고 하지 않던? 나한테 안아달라 했잖아. 그래서 이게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 애의 정체도 모르겠고 갑자기 걔가 왜 나한테 그런지도 모르겠고.
안 믿을 수가 없지. 오.
그래 여태까지 계속 같은 꿈을 똑같은 꿈을 꾸니까 그냥 잠드는 장소에 따라서 꿈속의 장소가 바뀌는 거지 똑같은 꿈을 꾸니까. 그래 언니 그러면 나 진짜 물어볼 게 한두 가지가 아니고 뭐 지금처럼 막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 언니가 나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일단 엄마한테 물어보라고. 난 솔직히 그 너 약간 그런 문제 같다. 애가 생긴 게 약간 좀 그렇다. 이게 그냥 그렇게 안 좋게 나온 거면 이제 생긴 거는 멀쩡하던지 아니면 안 좋은 병 걸린 건지 뭔지 그게 티가 나야 되는데 뭔가 그게 안 좋다 이래서 그냥 엄마한테 물어봤죠. 살살.
네.
갑자기 대놓고 그렇게 물어볼 순 없고 엄마한테 엄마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내가 그냥 심심해서 그냥 나 사주 봤다. 근데 혹시 내가 형제가 더 있냐 물어보니까 이제 어떻게 알았냐 하면서 갑자기 당황을 하시더니 너 밑에 사실 하나가 더 있었는데 이게 사람이 애를 낳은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사실 이론적으로는 임신이 바로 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
그래서 따로 피임을 하지 않고 그때 당시에 엄마가 몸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어떤 약을 처방받아서 드셨는데 이제 좀 고위험군 약이었어요.
아.
그래서 이거는 의사도 안 된다. 이거는 100% 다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수술을 받았던 게 있었다. 그래서 사실 너 밑에 동생이 있었다. 라고 말을 하신 거예요.
예.
일단 맞췄잖아요, 그 언니가. 그래서 그 언니한테 전화를 다시 해가지고 언니 나 이런 경우인데 진짜 언니 말이 맞네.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니까 언니가 이제 한숨을 푹 쉬더니 그게 자기들이 믿는 세계에서는 애를 주고 하는 게 뭐 다 삼신할매나 아니면 뭐 그런 게 관장하는 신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안 좋은 애기든지 아니면 내가 상황이 안 맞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삼신할매가 줬으니까 낳는 게 맞대요.
네, 그렇죠. 아.
이거는 니들이 결정할 게 아니라 감히 내가 준 건데 네가 네 멋대로 그렇게 없애? 이런 말이래요.
예.
그래서 이거는 네가 어딜 뭐 용한 데를 찾아가도 말로는 다 삼신할매한테 이제 제사를 지내라 뭐 그럴 거고 그게 너의 엄마든 누구든 뭐 그렇게 삼신할매가 노했으니까 당연히 이제 그 바로 밑에 딸인 너한테 가는 게 맞다고. 그래서 네가 지금 자궁이 안 좋고 이제 그쪽으로 이렇게 넘어온 것 같다.
네.
자기 말 안 들었으니까 너도 애 갖지 말아라. 그렇게 해서 방해를 놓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무슨 방법이 없어? 뭐 어디서 본 것처럼 천도제라도 지내야 돼? 아니면 삼신할매한테 그 제사라도 지내줘야 돼? 하니까 그런 거 다 헛소리고 막말로 내가 뭐 그런 걸 이렇게 하라고 종용하고 싶지도 않고 그리고 너 같아도 뭐 상황이 어찌 되었든 가족한테 살해당한 거 아니냐.
아, 예.
걔가 기도해준다고 하면 너 같으면 너가 네 뭐 동생이든 가족한테 죽임 당했는데 기도해준다고 하면 그거 놀려먹는 거지 않겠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언니가 저한테 갑자기 이런 소리를 한 게 헛소리가 아니구나. 이제 어떡하지?
네.
방법이 있나 했는데 뭐 사실 이걸 가지고 엄마 뭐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언니 나 솔직히 진짜 돌아버리겠다. 내가 평생 술을 안 먹을 수도 없는 거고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니까 언니가 뭐 아까도 말했듯 네가 뭐 그걸로 뭐 굿을 해라 아니면 삼신할매한테 더 제를 지내라 이런 거는 뭐 돈 쓰는 것도 싫고 그런 것도 하기도 싫고 하는데 그냥 편법인데 이거는 네가 더 큰 신을 모시면 된다.
네. 어.
이러길래 아니 이게 뭔 말이야. 뭐 나도 무당하라는 건가?
응.
나 술 먹으면 뭐 귀문관살 들어오니까 뭐 그런 소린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신이 만들어지는 거는 그 신을 선망하고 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해서 그 신이 만들어지는 거래요. 그래서 뭐 진짜로 막 그 신 받는 무당분들처럼 뭐 그렇게 원래 있던 신한테 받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런 게 이제 당산나무나 뭐 돌비님 썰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있는 건데 그 큰 신을 찾으면 된다. 근데 그게 이제 내가 뭐 너를 뭐 시골 오지로 가가지고 당산나무를 찾아라 이런 어려운 방법이 아니라 막말로 신이 어디 있겠어요. 뭐 절도 있고 교회도 있고 성당도 있고 이제 그런 게 다 신당이라고 어떻게 보면 신이 현신하고 그런 곳이라고. 당분간 술 이런 거 하지 말고 정갈하게 다니면서 하다못해 뭐 종교라도 믿어봐라. 성당이라도 다녀봐라. 뭐라도 하겠다고 하지 않았냐. 주에 한 번이라도 다녀라.
네.
뭐 어떻게 하란 대로 했죠. 뭐 하란 대로 했는데 이게 뭐 플라시보 효과인가 뭐 마음이 편해져서 그럴 수도 있는데 꿈에서도 거의 안 나오길래 이제 좀 마음이 놓았죠. 그래서 언니한테 고맙다고 언니 말대로 했더니 뭐 이제 뭐 반신반의 하면서 했는데 됐다. 고맙다. 이제 뭐 그냥 계속 다니면 돼? 이래서 뭐 언니가 그래 뭐 좋은 거다. 다 됐으니까 만나서 놀자 이렇게까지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언니랑 놀다가 뭐 귀찮으니까 이제 언니 자취방에서 실제로 언니 자취방 뭐 빛 빨갛다던데 궁금하다 한번 가보자 해서 가서 뭐 시켜 먹고 맥주 한잔 하긴 했는데 이제 그러다가 같이 잠이 들었어요, 언니랑. 근데 그러다가 또 그 애기가 꿈에 나온 거예요. 애기가 꿈에 나와서 너무 놀랐는데 진짜 막 꿈에서는 원래는 이제 막 으아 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저한테 달려들었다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는 안절부절하면서 문지방 못 넘는 거예요. 대문을 열었는데 소리만 계속 빽빽 지르고 안절부절하고 손발톱 다 뜯고 있는데 저도 안절부절 하다가 갑자기 뒤에서 언니가 나오더니 정색을 하면서 이미 여기는 신을 믿고 있는 데인데 사람들이 있는데 네가 여기를 어디라고 오냐.
오.
여기는 우리 할머니뿐만이 아니라 다른 신, 큰 신 믿는 사람도 있다. 여기 어디라고 오냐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예.
근데 거기서 제가 쫄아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요. 아무것도 못하고, 아, 이거 어떻게, 이게 무슨 상황이야. 무슨 상황이야 하고 있는데 그 애가 갑자기 막 피눈물을 흘리면서 저희 둘을 노려보더니 그대로 그 언니랑 저한테 달려들라고 하는 거예요. 달려들라고 하는데 닿지도 못하고 갑자기 펑 하고 터져버린 거죠. 그래서 와, 뭐지? 와 하면서 깼는데 와, 온몸에 식은땀이 나고 하는데 그 언니가 안 자고 쪼그라앉아서 저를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일어나니까, 예.
언니 왜 그러고 있어 하자마자 언니가 말 더 듣지도 않고 나 다 봤어. 나도 같이 봤어. 너 이제 괜찮을 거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언니, 내 가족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하니까 그 언니가 아무리 가족이라도 죽은 것이 이제 가야 할 때를 안 가고 살아있는 사람 해코지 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아끼고, 그리고 종교가 정말 되게 다양하고 많은 종교가 있고 많은 신들이 있지만 네가 어떠한 요행이나 술수도 안 부리고 그냥 깔끔하게 멀끔하게 신 잘 믿고 꾸준히 착하게 살아라.
그치, 예. 예. 음.
그러면 지금처럼 잘 해결될 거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언니에 관한 썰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때부터가 아, 귀신이 진짜 있기는 있구나. 있기는 있고 생각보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쉬운 게 좀 많다.
아.
근데 그게 이제 좀 기본적으로는 착하고 꾸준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는 거였겠죠?
아니, 일단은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봉수님께서 그 언니분에 관련된 이야기가 굉장히 많다.
그래가지고
하지만 오늘의 에피소드는 일단 이 언니와 만남, 그리고 시작, 좀 요런 느낌으로 전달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그리고 와, 근데 이게 왜 봉수님의 입장에서 일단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렇게밖에 느낄 수 없는 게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이런 것들을 먼저 다 얘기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예, 이랬을 때는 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저였어도.
그렇죠.
그리고 어쨌든 봉수님은 꿈에서 본 거지만 그분은 그게 꿈이 아니었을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조금 안타깝네요.
그럴 수도 있겠. <laughs>
그 부분이. 그래도 형제인데 어찌 보면 예, 그죠.
그 형제도 좀 안타까웠고 이걸 굳이 부모님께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우연도 이런 우연이 있을 수가 있겠구나 해서.
그러니까 아, 근데 어쨌든 이제 그 언니분은 냉정하신 거예요.
<laughs>
그런 귀신 쪽을 많이 보시는 분이니까 사람에게 범죄를 저지르는 거와 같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그건 악귀다. 이렇게 냉정하게 판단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아유, 근데 그 목소리가 꼭 어떤 가수분이 떠오르긴 해요. 봉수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보신 적 있어요, 혹시?
제가 오늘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는 아니고 제가 좀 긴장을 해서 말이 좀 하이톤으로 빨라진 것 같은데 다음에 좀
아, 네네. 아, 아니, 아이 사이더 유라고. <laughs>
<laughs> 제가 좀 말이 빨라졌어요.
아. <laughs> 괜찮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 더 잘 하실 거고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 잘 전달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봉수님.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참, 근데 시들무에 이제 제보를 하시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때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는데 이런 상황까지도 이겨내 가시면서 시들무 참여해주시는 우리 귀족님들께 큰 박수 한번 주시고요. 이게 정말 정말 어려운 거예요. 방송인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이런 또 참여를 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또 감사드리고 우리 또 앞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전혀 고민하지 마세요. 편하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왜냐? 제가 다 도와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저 믿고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